스웨터? 저런 천 같은 재질 표현을 지금 해줄 필요가 없어요. 마지막에 저건 하는 거예요. 마지막에. 지금 하는 거는 오로지 이게 우리가 눈을 이제 실눈 뜨고 봤을 때 보이는 흐릿흐릿한 형상만 그려준다고 생각하면 돼요. 실루엣만. 꽃 표현. 꽃 표현 저 보시면은 명암이 여기가 어둡죠. 그러니까 저걸 또 다 일일이 또 하려고 하지 마시고 그냥 어두운 부분만 그냥 이렇게 이쪽이 대충 어둡겠다 하는 거. 저걸 다 표현하면 또 끝이 없어요. 이렇게 대충. 여기 리본 있잖아요. 리본. 리본도 이제 표현해주고. 리본 표현해주고. 리본 표현해주고요. 저쪽 뒤에 있는 리본도 표현해주고, 요거 이렇게 덩어리로 표현을 해줘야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지금 형태가 약간 이제 분명하지가 않더라도 내가 어디 어디에 이제 위치가 있다 이렇게 표현을 해놓는 거니까 알아볼 수만 있게끔 자기가 실루엣만 먼저 해줍니다. 리본에 나오는 게 끈인가 봐요. 저것도 표현을 해주고, 그리고 여기에 머리카락이 앞과 뒤가 구분이 되게끔 어두운 부분 또 처리해주고, 지금 어두운 부분부터 잡는 거니까 이렇게 앞과 뒤가 구별이 되게, 여기는 어깨인 것도 이제 구별이 돼야 되잖아. 어깨인 것도 여기는 어깨다. 이쪽은 상체 가슴이다. 구별되게. 됐어요. 이제 실루엣이 어느 정도 나왔어. 이제 여기서 할 게 뭐냐? 그 다음 할 거는 빛을 뿌립니다. 빛을.